오늘 재판 이것으로 마쳐.
네, 재판장님, 최종 기일 지정과 증거와 관련된 그에 따라 삼 분만 의견 좀.
네. 하십시오. 예, 피청구인 추가 신문하십시오.
시간 기재한 거 그냥 하나 띄워놓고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여쭙겠습니다. 포고령이 발령된 게 대략 이십삼 시 이십삼 분, 그리고 계엄이 해제된 것이 공한 시 공삼 분입니다. 증인께서는 십이월 삼일부터 십이월 사일까지 사이에 대통령으로부터 비화폰으로 총 팔 회의 전화를 받았고, 그중 앞의 여섯 번은 포고령 일 호가 발령된 이십삼 시 이십삼 시 이후부터 국회의 해제 의결이 있었던 공한 시 공삼 분 사이, 그리고 뒤에 두 번, 여섯, 앞에 여섯 번 말고 뒤에 두 번은 계엄 해제 이후 증인이 내실에서 잠을 자고 있던 공오 시경이라고 하셨습니다. 그건 맞습니까? 제가 전화 내용은 물어보지 않겠습니다. 시간만 여쭤보겠습니다.
정확한 시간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뒤에 온 거는 새벽인 거는 확실합니다.
그리고 증인이 이렇게 여섯 번, 두 번을 나눠서 기억하는 이유에 대해서 십이월 사일 낮에 증인이 비화폰 통화 목록을 이렇게 지우려고 확인했을 때, 어, 계엄 당시 대통령으로부터 온 전화가 여섯 번, 육 회의 통화와 이 회의 통화가 나누어져 있었고, 그 나누어진 이유가 중간에 다른 통화가 끼어 있었기 때문이라고 진술하셨는데 그건 맞습니까?
그걸 이렇게 진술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그렇게 진술 안 하셨습니까?
하여튼 그 나눠져 있었고, 예, 그게 나눠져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릅니다.
네.
예.
증인 박안수로부터, 박안수 계엄사령관으로부터 그 국방부 정-, 장관 비화폰 빌려서 왔, 저, 걸었던 전화, 증인에게 걸었던 전화, 박안수한테서 받은 첫 번째 전화였죠. 박안수로부터 사건 당일 세 번, 예.
예, 예, 예.
그 첫 번째 전화가 포고령 발령 시점, 즉 이십삼 시 이십삼 분 경이었죠. 포고령 관련 전화였는데 맞습니까?
그거는 공소사실 관련된 내용이라서 정확하게 제가
네. 네네. 대통령으로부터 왔던 첫 번째 전화는 그 아까 일시적 선별적 출입을 허가하던 그즈음에 잘하고 있다는 그 전화입니까?
근데 그건, 그건 공소사실에 포함된 내용이기도 하고 잘 기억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대통령으로부터 온 전화, 박안수로부터 온 전화, 그 국방부 장관 비화폰으로 걸었던 전화, 그 두 개 중에 어느 게 먼저입니까?
그 잘, 그 기억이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계엄 당시에 증인에게 비화폰으로 전화를 걸었던 증인의 비화폰 번호가 연결되어 있는 사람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두 사람뿐입니다. 박안수 사령관이 김용현 장관 비화폰으로 걸었던 이십삼 시 이십삼 분경의 전화, 그리고 대통령으로부터 걸려왔다는 전화들. 이 두 사람, 즉 대통령과 국방부 장관 비화폰 말고 계엄 선포 이후 십이월 사일 낮 증인이 비화폰 통화 목록 확인하실 때까지 증인의 비화폰으로 전화를 걸어온 다른 사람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조금 전에. 맞습니까? 그렇게 증언하셨습니다.
다른 사람, 다른 사람하고 뭐 통화한 기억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박안수가 첫 번째 전화한 게 이십삼 시 이십삼 분경인데 그 이전에 대통령이 여섯 번 전화했고 계엄 해제 이후에 두 번 전화했다는 것이 되는데, 한편으로 또 증인은 여섯 번의 전화가 모두 포고령 발표 이후, 즉 이십삼 시 이십삼 분 이후라고 하셨습니다. 시간상 존재하기 어려운 통화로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그거는 공소 사실 관련된 내용이기도 하고 제 기억이 사실 이 부분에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말씀드리기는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증인께 여쭙는 거는 포고령 발령 즈음에 박안수로부터 국방부 장관 비화폰 가지고 증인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 요거를 기준으로 네, 박안수의 그 비화폰 전화 한 번, 이 즈음 이거를 기준으로 앞에 여섯 번, 뒤에 두 번 대통령 전화가 있었다고 증인이 말씀을 하셨어요. 설명을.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 시간 이후에 그리고 이 시간 전에 요 사이에 여섯 번의 통화가 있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물리적으로 그런 전화가 존재하기 어렵다는 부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그거는 공소 사실 관련된 내용이기도 하고 그거는 약간 재판 과정을 통해서 아마 정확하게 확인될 것 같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건강 빨리 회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본인께 의견 진술 기회 드리겠습니다. 소추위원. 예, 본인께 의견 진술 기회 드리겠습니다.
건강 빨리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예, 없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증인신문 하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
편안하게 돌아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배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 피청구인 측에서 이월 십구일자 송부촉탁 사실조회 국정원에 대해서 했습니다. 어, 재판부는 그 중에서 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삼일 밤 열 시 반부터 밤 열두 시까지 홍장원 입출입 기록, 그 다음에 국정원 일 차장실, 부속실 씨씨티비 영상 일체로 한정해서 촉탁을 했고 이월 이십일일까지 회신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 외에 증인 신청, 문서 제출 명령 신청은 기각합니다. 오늘 변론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기일은 이월 이십오일 오후 두 시입니다. 그날은 증거 채택이 되었으나 증거 조사를 하지 않은 증거 조사를 포함하여 양측 대리인들의 종합변론과 당사자의 최종 의견 진술을 듣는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 청구인 측에서 증거조사를 포함한 종합변론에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십니까?
예, 한 시간 반이면 충분하겠습니다.
한 시간 반. 피청구인 측에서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십니까?
대리인 최종 피청구인 의견 발표 시간 빼고 대리인 시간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대리인 시간만입니다.
저희는 한 두 시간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청구인, 피청구인 각 두 시간 증거조사 변론 포함입니다. 그 다음에 소추위원과 피청구인 본인께 최종 의견 진술 기회를 드리는데 이때는 시간 제한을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재판 이것으로 마쳐.
네, 재판장님, 최종 기일 지정과 증거와 관련된 그에 따라 삼 분만 의견 좀.
네, 하십시오.
예, 예. 선거는 국민 주권 실현의 통로이고 대의제 민주주의의 근간입니다. 선거에서는 무엇보다 국민적 신뢰가 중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이 사건 계엄과 선거 시스템 점검 지시의 정당성과 관련해서 첫 번째 서버에 대한 감정 신청, 두 번째 투표관리관, 투표사무원 등에 대한 증인 신청, 세 번째 투표자 명부에 따른 실제 투표자 수 일치 여부에 대한 세 차례의 검증 신청이 모두 기각되었습니다. 독일 연방 헌법재판소에 따르면 예단적 증거평가로 하는, 예단적 증거평가는 증거 신청을 배척하는 사유가 될 수 없다고 합니다. 이것은 유일한 증거가 아니어도 법관의 증거 채택 여부의 재량권에도 한계와 제약이 있다는 취지로 판시하고 있습니다. 이상 말씀드렸던 증거 신청은 실기한 것도 아니고 모색적 증거 신청도 아니며 부적절한 증거 신청이라고 보기도 어렵다고 하겠습니다. 오히려 유일한 증거 방법에 해당될 여지가 크다고 하겠습니다. 이 사건 주요 쟁점과 관련된 필수적 증거 조사 신청에 대한 부분이 기각되었던 바, 이것이 재판의 결과로 어떻게 귀결되냐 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법치와 헌법 질서의 미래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함의를 갖는다고 하겠습니다. 이런 점을 깊이 통촉하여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내일 평의 때 논의해 보겠습니다.
네.
어, 방금 두 시간을 말씀드렸는데 서증조사 시간으로 최종 의견 발표만 두 시간을 좀 주시고요.
네.
서증조사 시간 한 삼십 분 추가로 예, 그날 상황에 따라서 탄력적일 수는 있겠지만 우선 좀 이렇게 예.
아, 아, 그러면 증거조사 빼고 두 시간 달라 이 말씀이죠? 음, 그럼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서정 요지 진술 동영상 재생에 관한 거는 그대로 인정해드리고 그 외에 종합 변론 시간으로만 청구인 두 시간, 피청구인 두 시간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상 재판 마치겠습니다.